네, 안녕하세요. 박종일 집사입니다. 벌써 두 번째 녹화인데요. 네, 늘 어색합니다. 일단 지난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어서 다들 열심히 하셨는지 마지막 날 저는 너무 피곤해서 그냥 골아 떨어져서 못 갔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또 말 그대로 정말 좀 특별했던 그런 새벽 기도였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이렇게 말씀 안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동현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곡은 해놨는데요. 지금 좀 계속 고민입니다. 그런데 계속 고민하다가 어제 저녁에 마지막 곡을 좀 바꿨습니다. 힘내란 곡 대신에 주만 바라볼지라 라고 하는 곡 다 아시죠? 그래서 그걸로 바꿨고요. 말씀 본문은 요한복음 4장 21절부터 24절까지인데요. 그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에 있는 그 사마리아 여인, 우리가 어디서 예배를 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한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네. 워낙 유명한 말씀이라서, 네. 그래서 나를 살리는 예배라고 이제 제목을 이제 지어주셔서 말씀을 준비해 주실 텐데, 이 본문 준비 계속 묵상하면서 한 번도 살린다라는 표현을 써봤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아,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지 라고만 생각을 했지, 아, 예배가 살리나? 라는 생각을 한 번도 못 했었는데, 말씀 묵상하면서 그렇게 묵상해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좋은 거 드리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들 드리는데, 그것이 그렇게 드려져야지만 우리 것들이 비워지고 다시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그 심히 보기 좋았다라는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그렇게 회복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첫 곡은 목마른 내 영혼 생명 주께 있네는 둘 다 빠른 곡이라서 제가 기타로 먼저 좀 치고 나갈 생각이고요. 마지막 곡 같은 경우에 주만 바라볼지라는 전주를 해주시면 좋기는 하는데, 건반이 먼저 전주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특별히 많이 맞춰본 적은 없어서 가능하면 그 마지막 그 줄에 있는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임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라고 하는 그 부분을 전주로 쳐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늘 즐겨하는, GC, 4도항 그냥 4박자로 그냥 이렇게 전주를 해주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일 저는 만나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이런 식으로 그냥 왜냐면 간단하게 멘트를 할 거라서, GCGC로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야 제가 노래 첫 마디를 치고 나가기가 좀 편해서. 네. 그러면 한번 살짝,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건지 살짝 보여드리고, 그렇게 연습을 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찬송가긴 하지만 찬송가스럽지 않게 약간 좀 밝은 분위기로 할 생각이고요. 생명주께는 있네는 워낙 다 아시는 곡이니까 두 개를 짤막하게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이미 주가 허락한, 아, 틀렸네요. 잠시만요. <laughs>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이미 주가 허락한이 아니라 해볼게요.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하오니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네, 아마 이런 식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명다의 주찬양하리 같은 경우에 중간에 있는 거기는 약간 느려지는 느낌만 살짝 주면 될 것 같고요. 중간에 지금은 그냥 기타를 그냥 되게 무난하게 치긴 했지만, 중간에 뭐 이렇게 좀 곡이 몇 번 반복된다라고 하면 반주를 좀 다른 패턴으로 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좀 더 좀 이런 화려하게 더 칠 수도 있긴 하는데, 그때 상황 봐서 봐주시면 되고, 늘 곡이 끝날 부분 되면 뭐 1절이 됐든 2절이 됐든 끝날 부분은 되시면 저를 살짝씩 봐주시면 미리 좀 알 수 있거든요. 아, 저 사람이 곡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다시 후렴으로 가려고 하네, 아니면 저 사람이 이제 끝내려고 하는구나 라는 거를 은연중에 눈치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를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곡, 주만 바라볼지라, 이 찬양은 어제 좀 몸이 안 좋았는데 마지막 곡은 머릿속에 늘 어떻게 할까, 이 곡을 하는 게 맞는 게 맞을까 하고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커스 예배 찬양 마지막 곡이었어요. 그래서 이 찬양 계속 밥 먹으면서 들었는데, 아, 이 찬양을 나누는 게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들어서, 찬양을 선곡을 해봤습니다. 네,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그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예, 이렇게 마지막을 세 번 하고요. 그 반복할 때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악보상으로는 그렇게 나와서 글로 갔는데요. 거기보다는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예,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넘어갈 때는 제가 미리 가사를 말씀드리니까요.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렇게 세 곡, 그 다음에 내일 예배 순서가 어떻게 될 거냐면요. 이렇게 세 곡까지 제가 앞에서 다 하면 시간적으로 보면 11시가 돼야 되고, 11시? 네, 11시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11시가 되면 주만 바라볼지라가 끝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옆으로 한 발자국 정도 옆으로 이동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 목사님께서 저희 입내 들어가는 곡 찬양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앞에서 같이 서서 찬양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지난주에 그렇게 두 번을 찬양을 했는데 그게 좀 안 맞아서 제가 마지막 곡 끝나면 우측으로 아마 한 칸 정도 옆으로 이제 마이크랑 보면대를 두고 옆으로 이동을 하면 같이 성도들하고 같이 우리 들어가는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를 찬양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좀 기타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목마른 내용 같은 경우는 코드를 좀 단순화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주만 바라볼지라 같은 경우는 앞에 G키라 한 키를 낮춘 거거든요. 그래서 앞부분이 좀 낮아요. 그래서 앞부분은 그냥 고백하듯이 그런 느낌으로 좀 찬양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잘 부탁드리고요. 네, 몸 관리 조심하시고 요즘 감기가 너무 심해서 저도 몸이 좀 안 좋다 싶으면 그냥 약부터 막 어떤 챙겨 먹고 컨디션 조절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조정하시고 내일 반가운 모습으로 예배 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